오늘 대구 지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전날보다 마흔여섯 명 늘었습니다. 기존에 발생한 집단 감염과 관련해서 계속 감염자가 나오고 있는데 외국인 지인 모임 관련 확진자는 지금까지 칠백사십이 명으로 증가했습니다. 우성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외국인 지인 모임과 종교시설 등 기존 집단 감염 관련 감염 확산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대구시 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십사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전날보다 마흔여섯 명 증가한 만 육천삼백 명입니다. 신규 확진자 가운데 네 명은 베트남 지인 모임 관련입니다. 이로써 베트남 지인 관련 누적 확진자 수는 칠백사십이 명으로 증가했습니다. 종교시설 관련으로도 감염이 이어졌습니다. 달성군 소재 교회 관련으로 세 명 더 나왔고 북구 소재 교회 관련으로 두 명 더 확진돼 누적 확진자 수는 각각 마흔여섯 명과 열세 명이 됐습니다. 중국 클럽 관련으로 확진자가 한 명 더 늘어 누적 확진자 수는 열네 명입니다. 수성구 일가족, 동구 일가족 관련으로도 각각 세 명과 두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. 열여덟 명은 기존 확진자들의 접촉자들로 파악됐고 한 명은 이집트에서 입국 후 받은 진단검사에서 양성으로 나왔습니다. 열두 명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어 방역당국이 역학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 격리 치료 중인 확진 환자는 육백일 명이고 전체 대구 시민수 대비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완료율은 오십구 점 삼 퍼센트로 전국 평균인 육십일 점 육 퍼센트에 비해 소폭 낮습니다. 질병관리청과 대구시 방역당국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과 함께 독감 백신도 적극 접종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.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.